타이탄을 모두 총동원해서 한번 도전해보겠다고!
<laughs> 그렇게 이기고 싶니? 덤벼!
설마 이번엔 지지 않겠지?
센터 공격! 오, <laughs> 진짜 대박! 나도 도와줄게! 발사! <laughs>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꼬마 얘들아, 대박! 대박 사건!
어, 무슨 일이야?
헉, 뭐야? 이거 보라고! 오, 이게 뭐지?
따라가보자!
오, 저기 있다!
으악, 저게 뭐야?
헐, 대박! 안 되겠어! 총으로 쏴버려! 소용도 없잖아! 안 되겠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 보자고! 좋았어! 장갑차를 타고 고고! 저기 있다! 대포 발사! 총도 발사! 오, 움직인다!
으아, 진짜 크잖아!
승부를 보겠어! 발사! 기관총! 계속 쏴버려! 응, 소용없어. 그래, 항복! 항복이다! 탈출! 탈출! 이 녀석의 정체가 뭐야? 얼굴을 봐야겠어! 오, 뭐야? 얼굴 좀 보자고! 헐, 이 녀석이었구만. <laughs> 반갑다구.
우리는 안 반갑거든?
근데 얘 정체는 뭐야? 이 친구는 뉴 아스트로의 모선이라고.
우, 뉴아스트로의 모선이라고?
그렇다면 뉴아스트로 모선의 파워를 가볍게 테스트해보자고. 펄스건 카메라맨 부대 고고싱! 놀라지 마라. 가자!
우와, 뭐야? 눈 깜짝할 사이에 다 죽어버렸잖아!
이것이 뉴 아스트로 모선의 힘이라구.
아, 내 눈! 아. 그럼 라지 카메라맨을 불러보자고! 거기에다가 스트라이더까지! 야, 왜 이렇게 느려?
아스트로 모선이 자기장을 일으키기 때문에 모두가 느려진다구.
아이고, 아이고, 느려, 느려. 카메라맨도 느린데, 이거 뭐야?
<laughs> 간다!
오, 아니, 이게 뭐야?
그냥 녹아버리는데?
흐흐, 아무리 아스트로 모선이라 하지만 타이탄은 만만하지 않을까에? 아이고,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혼자선 안 되겠다. 얘들아, 나와라! 업그레이드 도라방 카메라맨! 아이고, 얘도 느리네. 자, 그리고 라지 카메라맨!
이제 끝났니?
카메라 우먼도 있어야 한다고. 잘 부탁해, 카메라 우먼. 자, 그럼 아스트로 모선아 타이탄 카메라맨 부대와 한번 붙어보자.
<laughs> 가소로운 것들 내가 모두 녹여주마.
아이고 아이고 아유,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 아니 이게 뭐지? 진짜 역대급인데?
저거보다 강한 것 같아.
와, 진짜 대박. 타카맨이 그냥 녹아 없어지잖아.
이렇게 순식간에 죽이는 건 처음이라고.
아니야, 그래도 스피커 부대에겐 약할 수도 있다고. 라지 스피커맨 소환.
소용없을 것 같아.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는 거지. 이번엔 엄청 소환할 거라고. 여기도 그리고 저기도 스트라이더도 다시 뽑아주시고. 아이고 느려. 작은 녀석도 좋았고. 그리고 우리의 대장 다크 스피커맨 아주 박살을 내주라고. 그리고 타이탄 스피커맨. 이로써 스피커 부대가 완성되었다. <laughs> 뉴 아스트로 모선아 덤벼라.
<laughs> 가볍게 발라주마.
으하, 렉 걸린다. 뭐야, 다 죽었잖아.
<laughs> 살살 녹는다 녹아.
하지만 다크 스피커맨 살았다고. 복수를 해주겠어.
얘는 왜 여기 누워있니? 오늘 연합군 완전 체면 구긴다 구겨. 봤지 봤지? 이것이 아스트로 모선이다. 걍 오늘은 인정.
아우, 킹받아. 요즘 스키비디 토일렛 너무 센 녀석들이 많다고. 이거 보라고.
맞아, G맨도 팔다리가 다 생겨버렸어. 쉴드도 아주 끝내준다구. <laughs>
좋아, 그렇다면 마지막 희망 타티맨 군단을 소환하자.
이번엔 가능할까?
아이고, 잘 움직여지지도 않는다고. 라지 TV맨 부대 그리고 TV 스트라이더 한 번 더. 그리고 여기서 필살 무기가 있다고. 뉴 에너자이즈드 TV맨 계속 뽑기.
아이고, 움직이기 힘들어.
이번엔 아스트로 모선을 이길 수 있을까?
이번엔 마지막 도전이야! 타티맨, 저 녀석을 혼내주라고!
누가 누굴 혼낸다 그래?
아, 잠깐만! 아헤이!
뱅글뱅글 돌리기.
무릎을 꿇고 말았던 것이었다.
네, 일할 줄 알았다.
이렇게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 보면 이때까지 나온 스키비디 토일렛 중에 가장 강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인정. <laughs> No! 오늘 기분 짱인데?
자, 그럼 이제 고대로 넘어가 볼까? 고대에서 온 타이탄 TV맨!
그래, 그렇지.
기존 타이탄하고는 차원이 다르다구! 자, 한번 덤벼봐!
간다! 오, 아직 살았어, 살았어.
어쩌면 이길 수도 있다구! 기다려보라구!
나도 도와줄게. 받아라! 우다다다다다다다.
오, 좋았어. 나이스! 계속 공격해줘!
하지만 저 녀석 피가 하나도 안 닳고 있다고. 진짜 괴물 같은 녀석이네.
마지막까지 싸우자! 아!
마지막까지. 어때? 상대가 안 되쥬.
그렇다면 이번엔 슈퍼 업그레이드 타티맨을 불러보자! 그래도 이 녀석이면 좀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스트라이더까지 야무지게! 그리고 뉴 에너자이즈드 TV맨 엄청 소환! <laughs> 이 정도면 싸울만 하겠는걸?
준비됐니?
당연히 됐지! 들어와!
다들 잘 가시고.
깨꼬다! 이 녀석 제발 좀 죽으라고! 왜 이렇게 센 거야?
응, 잘 가고.
<laughs> 벌써 죽었다고?
아스트로 모선 앞에선 모두가 얌전해진다구. <laughs>
맞아. 하지만 우리에게는 마지막 희망이 있다고.
마지막 희망? 그게 뭔데?
자, 나와라. 우리의 마지막 희망! 미스틱 타이탄 TV맨!
오홀, 오랜만이군.
이때까지 나랑 상대할 자 아무도 없었다고!
미스틱 타티맨과 아스트로 모선 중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당연히 내가 이기지.
말도 안 되는 소리! 이제까지의 복수를 한 방에 해줘봐!
우와, 최고와 최고의 대결이다. 오, 이 녀석 역시 세구만.
그럼 당연하지! 내가 이 세계의 제왕이니까!
공격!
사무라이 칼치기!
필살기다!
어? 뭐지? 미스틱 타이탄이 졌다고?
와, 대박! 오, 정말 대단하쥬?
우와, 진짜 대박이야.
자, 그럼 뉴 아스트로 모선을 최강 1인으로 인정합니다.
그래도 잠깐만! 한 번은 이겨봐야 되잖아. 자, 그럼 미스틱 타스맨, 그리고 미스틱 다카맨, 그리고 미스틱 타티맨까지, 그리고 미래에서 온 타이탄까지, 타이탄을 모두 총동원해서 한번 도전해보겠다고.
후후후, 그렇게 이기고 싶니? 덤벼!
설마 이번엔 지지 않겠지?
센터 공격! 오, 진짜 대박! 나도 도와줄게! 발사!
얘들아, 지금이야! 중간에 몰아놓고 패버려!
오, 이럴 수가!
아싸, 드디어 한 번 잡았다! <laughs>
그래도 아스트로 모선이 1인자라는 건 변함이 없다고.
맞아, 킹정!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디.